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스포츠센터의 쌤입니다.
로우 타일러고요.
네, 그 지난 제 방송에서 이제 구월과 시월 정규 시즌 마무리 한화이글스를 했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 예고해드렸듯이 포스트 시즌에서의 한화 이글스는 어떨까?
네.
뭐가 불안 요소고 뭐가 좀 그래도 희망을 걸어볼 만한 요소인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방송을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음,
어, 지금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포스트 시즌이 진행 중이고 와일드카드 결정전과 준 플레이오프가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음,
이제 이틀 뒤부터 플레이오프 결정, 플레이오프가 시작이 되고 거기 이제 승자가 이제 지금 일 위인 엘지 트윈스와 한국 시리즈를 치러서 이제 최종 우승을 결정짓게 됩니다.
음. 사자와 독수리의 싸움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 말씀드렸듯이 삼성 라이온즈가 플레이오프에 올라오는 상황인데 사실 삼성 라이온 <coughs> 죄송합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어, 정규 시즌 사 위로 마무리를 했어요.
음,
그래서 사 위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부터 올라왔거든요.
네,
그래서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엔씨 다이노스와 만났는데 어, 일 승 일 패로 올라옵니다. 와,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왜, 왜 그러냐면은 와일드카드 결정전은 사 위 팀이 두 경기 중에 일 승만 해도 올라와요.
네. 어,
그래서 삼성이 두 번째 경기를 이겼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엔씨는 두 경기를 이겼어야 되네요.
다 이겼어야 돼요. 작년에 최초 케이스가 나왔었는데 케이티가 아마 두산을 이기고 올라갔을 거예요.
음,
그게.
음,
근데 이제 올해는 엔씨가 일 승을 먼저 했지만 두 번째 경기에서 삼성이 이겨, 이겨가지고 삼성이 올라왔고요.
음,
사실 이때만 하더라도 삼성이 좀 불안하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어,
왜냐, 와일드카드 일 차전에 졌으니까.
네.
일 차전을 져가지고 이거 잘못하면은 와일드카드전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소리까지도 나왔었는데 어찌됐든 일 승 일 패로 이제 준 플레이오프에 올라갔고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이제 삼 위였던 에스에스지 랜더스를 만났는데 사 위였던 삼성 라이온즈가 오히려 삼 승 일 패로 꺾고 올라온 거죠.
음, 어, 잠깐만요. 그럼 오 위는 뭐예요?
오 위는 엔씨 다이노스 떨어졌죠, 아까. 사, 오 위가 만나서 승자가 또 삼 위와 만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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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사, 오 위, 사, 오 위의 싸움은 사 위가 일 승을 하면 이긴다.
근데 이제 어, 그 승자와 삼 위와의 싸움은 준 플레이오프는 오 판 삼 선.
음, 음, 음,
그리고 또 그 승자와 이 등이 만나는 플레이오프는 역시 오 판 삼 선.
음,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시월 십칠일부터 오 판 삼 선 승제로 역시 말씀드렸듯이 진행이 되고, 어, 한화는 칠 년 만에 지금 가을 야구를 하는 거고, 네, 삼성 라이온즈는 작년에 한국 시리즈까지 갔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년 연속 이제 포스트 시즌을 경험을 하는 건데,
음,
솔직히 지금 입장에서는 너무 불안합니다.
아, 아,
업셋을 당할 것 같아요. 업셋을. 이제 밑에 팀이 어, 이기고 올라가는 걸 업셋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업셋에 대한 불안감이 지금 너무 커졌습니다.
아, 네. 아,
삼성의 경기력이 일단 좀, 어, 너무 좀 괜찮아 보였고 지난 준 플레이오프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 기세가 너무 좋아요 지금.
음, 타자가 좋죠.
네, 타자가 좋은데 지금 투수도 좋아요.
음, 아,
네, 지금 그게 굉장히 문제고, 어, 지금 삼 승 일 패인데 일 패를 한 경기도 사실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끝내기로 진 거지 경기력 측면에 있어서는 뒤지는 경기다라고 보긴 좀 어려웠거든요.
네. 음,
어, 그래서 지금 삼성은 원래 전통적으로 그 타선은 강력한 팀이었는데 지금 이번 가을 야구 들어오면서 네 명의 선발 투수가 모두 좀 제 몫을 하고 있다.
아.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그 선발 투수가 좀 제 몫을 못 해가지고 좀 힘든 경기 운영을 갔는데 삼성 라이온즈 같은 경우에는 올라왔던 지금 외국인 선수들이 다 최소 오 이닝, 어, 많게는 칠 이닝까지 소화를 해줘가지고 상대적으로 좀 편안한 경기 운영으로 지금 이기고 올라왔다.
음. 네. 음. 네. 오.
그래서 한화의 또 가장 큰 문제는 경험이 부족해요.
네.
그런 큰 경기에 대한 경험이 굉장히 부족하고 십팔 년도가 이미 칠 년 전입니다. 그리고 그때보다 지금 선수 구성도 많이 바뀌었고 지금 한화 같은 경우에는 또 어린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은 주축, 주축으로 활약을 하는 경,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투수 면에 있어서는 그래서 좀 그때도 좀 굉장히 좀 불안한 요소고요.
아. 네. 네.
이천십팔 년에도 사실 그때 몇 년 만에 간 거죠? 십일 년 만에 진출한 거거든요. 이천십팔 년에도.
어. 네.
근데 십팔 년에도 삼 위로 진출을 했어요.
음.
근데 그때 당시 사 위였던 넥센 히어로즈한테 업셋을 당해요.
네.
일 승 삼 패로 탈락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똑같은 문제점이 이번에도 발생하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어가지고 일단 너무 좀 불안한 요소가 있고, 그리고 더불어 이게 또 저는 김경문 감독에 대한 불신이 상당하기 때문에 지금 이 단기전에서의 이분이 또 무슨 짓을 할까 또 그 불안감도 큰 게 사실이고요.
어. 아. 네.
제가 사실 에스에스지와 삼성과의 준 플레이오프 네 경기를 다 봤어요.
네.
다 시청을 했는데 전 경기를. 사실 올해 에스에스지와 한화의 팀 컬러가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두 개, 두 팀 다, 어, 투수진이 굉장히 강하고 타선은 정말 약한.
어. 음. 음.
그래서 투수가 어떻게든 막아내고 타선이 뭐 한 두세 점 뽑아내가지고 이겨, 이겨내는.
음. 어떻게 보면 약간 억지로.
네, 그렇죠, 그렇죠. 짜내서 이긴다고 하죠.
음, 음.
그, 그런 팀 컬러인데 두 팀 모두가 이번에 에스에스지의 문제점은 말씀드렸듯이 외국인 원투펀치 일 선발, 이 선발이 둘 다 무너져요.
네. 음. 어.
심지어 일 선발이었던 앤더슨 선수는 장염 증세로 인해서 첫 경기에 등판을 못해요.
어. <laughs> 네.
그래서 삼 경, 삼 경기나 돼서 등판을 했는데 오 이닝 못 버텨요.
네.
삼 이닝 만에 내려가고 또 일 경기 올라왔던 화이트 선수도 삼 이닝 만에 내려가고.
아. 아, 하지만 폰세를 비교한다는 건 좀 그렇지 않습니까?
화이트와 앤더슨도 충분히 강한 네, 투수였는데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한화도 만약에 외국인 둘이 무너지면은 아 이거 똑같은 결과다.
네. 아, 투수지만. 네. 아. 아, 설 여태까지 그 외국인 투수들이 해온 게 어딘데 마지막에 무너지겠습니까?
완전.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뭐 당연히 무너지지 않길 바라야겠지만 이게 에스에스지가 그렇게 무너지는 걸 보니까 불안감이 지금 극에 달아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게다가 또 에스에스지의 문제점은 뭐였냐?
네.
중심 타자 이 번, 삼 번, 사 번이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아.
네 경기 내내.
똑같거든요, 한화.
아이고야.
약간 이런 정말 복사 붙여넣기에 그런 정말 일이 일어날까봐 굉장히 좀 불안한 상황입니다.
아, 아, 불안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네네. 그래서 좀 너무 안 좋아하는 얘기만 해서 그런데, 그래서 도대체 뭐가 희망적이냐?
네. 네.
어, 일단 말씀하셨듯이 폰세와 와이스는 믿고 가야 돼요.
네. 아, 그럼요.
저는 그 둘이 무너지면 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 둘이 무너지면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둘이 선수가 당연히 잘해주길 빌어야 되고, 또 다행인, 다행인 측면은 한화이글스가 이제 시월 삼일에 마지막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를 했고, 지금 이제 시월 십칠일부터 시작되니까 열흘 이상의 휴식을 두 선수 모두 다 했고요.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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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상무와 연습 경기를 했었는데 두 선수가 올라와가지고 각각 사 이닝씩 던졌는데 사 이닝 사 이닝씩 둘 다 무실점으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컨디션 측면에 있어서는 다행히 그렇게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니라는 생각은 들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한화는 아마 이제 폰세, 와이스, 류현진, 문동주 이렇게 네 명의 선발로 구성이 될 것 같은데, 또 문동주 선수가 삼성 라이온즈 상대로 굉장히 강합니다.
아. 어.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삼 차전 선발이 문동주 선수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삼 차전부터 이제 대구로 이동해서 하거든요.
음.
일, 이 차전은 대전에서 하고 삼, 사 차전은 대구에서 하는데, 대구에서 특히 또 성적이 좋아요, 문동주 선수가.
네. 음. 어, 어.
그래서 아, 그건 아닙니다.
대구 출신인가요?
<laughs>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 삼 경기에서 또 문동주 선수의 활약도 좀 기대해볼 만한 요소긴 한, 하고요.
네. 네.
다만 좀 시즌 마지막 문동주 선수가 굉장히 좋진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과연 어떤 게 또 이길까?
아.
삼성한테 강한 모습이 우세할 것이냐, 아니면 최근에 안 좋은 모습이 또 나올 것이냐, 그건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투수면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점검이 끝났다가 이제 그나마 좀 다행인 요소고, 어, 타선도 사실 어, 제가 구월 시월 리뷰하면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구월 시월에 그 상승세 원동력은 아이러니하게도 타선이었습니다.
음. 오, 드디어.
네, 구, 시월에는 아마 타격 지표가 거의 리그 최상위권이었을 거예요.
어.
팀 아마 일, 이 등 했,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타격감이 이어지고, 그리고 역시 말씀드렸던 연습 경기 총 네 경기 했거든요. 네 경기에서 타선이 뭐 십 득점 이상을 꾸준히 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물론 이제 연습 경기와 이제 실제 경기는 당연히 다릅니다.
음. 음.
특히나 가을 야구 경기는 정규 시즌 경기와는 차원이 달라요.
음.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못 치는 것보단 나으니까요, 연습 경기에서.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타선도 네, 점검을 완료했다, 올라왔다고 보기는 이제 일 경기를 봐야 할 것 같고요.
올라왔다. 음. 네.
어, 그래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포스트 시즌은 정규 시즌과는 완전히 다른 경기고, 이게 one side한 경기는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음. 어.
왜냐하면 일단 투수가 무너지면은 뭐 일 회고 이 회고 바로 바꿔버리기 때문에, 어, 이 대표적인 예가 이십삼 년도에 엘지가 우승했었던 당시에 케이티와 대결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어. 음, 음. 네.
그때 엘지 트윈스 당시에 이제 최원태 선발 투수가 일 회에 강판을 당해요.
어,
일 회에 한 삼 점, 정확한 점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삼 점 내지 사 점을 일 회에 그냥 몰아서 주고 바로 강판을 당해버리는데 그 뒤로 엘지는 이제 불펜이 계속 올라가지고 막아주고 결국 역전을 해서 엘지가 역전승을 하거든요.
어, 네. 어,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정규 리그에서는 좀 상상하기 힘든, 어, 투수 운용을 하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버릴 경기가 없어요.
마지막 불꽃이니까요.
여기서 버릴 수 있는 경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뭐 패전조라고 흔히 표현을 하는데 그런 선수가 나올 상황이 없어요.
아,
그냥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죠. 아, 한 경기 한 경기가,
그러니까 이제 다득점이 아닌 사실 일, 이 점 차의 승부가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준 플레이오프도 실제로 그랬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한두 점 차 싸움은 결국 투수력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어 제가 봤을 땐 객관적으로 이제 한화이글스가 삼성라이온즈 우위에 있는 부분은 확실히 투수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유리한 부분이 있지 않나, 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네. 어, 긍정적이다. 네,
어 저는 이제 저번 방송 말미에 누가 이길 것 같냐 말씀을 해주셨는데 전승부는 일 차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일 차전에서 이기는 팀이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이게 한화가 일 차전을 내주게 되면은 정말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폰, 폰세가 올라왔는데 그거를 승리를 가져가지 못하고 또 삼성의 기세는 더더욱 올라올 것이고 이게 또 단기전은 또 이 기세라는 걸 또 무시하실 수가 없거든요.
네, 어, 아, 그쵸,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삼성의 사기는 지금 최고조에 달해 있고 이런 것을 확실히 일 경기에서 좀 끊어줄 필요가 있다.
사기라는 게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음, 어,
그리고 폰세라는 정말 지금 올 시즌 케이비오의 정말 최고의 에이스라는 에이스 투수를 내고도 이기지 못한다면은 아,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또 삼성 라이온즈의 일 선발은 어, 후라도 선수인데 후라도 선수가 어제 등판을 했어요.
어, 네,
그런데 일 차전엔 등판을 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삼성 라이온즈 측에서는 삼, 사 선발 투수가 올라올 텐데 일, 일 경기에서 어, 그런 이제 선발 투수의 우위를 활용하지 못하고 경기를 내주게 되면은 뒤로 가면 더 힘들어져요.
음, 네. 그
상대의 일, 이 선발이 올라오기 때문에.
말을 정리하면 유리한 고지에 있고 한화가 애초에 삼성보다 그 두 번째로 폰세라는 걸출한 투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차전을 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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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단순히 그냥 경기 한 경기를 졌다라고 볼 수 없다는 판단을 하시는 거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일 경기를 무조건 잡, 잡지 못하면은 어, 뭐 그렇죠.
질 확률이 높아질 것 같다.
상당히 좀 어려운 시리즈가 진행될 것 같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쉽지 않다, 쉽지 않다.
네,
그래도 이기겠죠.
저도 뭐 그러, 그러고 봐야죠.
음.
상당히 불안한데 어, 시월 십칠일 금요일에 여섯 시 반에 이제 첫 경기가 예매 실패했고요.
경기가 언제죠? 예매는 성공했나요? 아,
오늘 예매였는데 오늘 이제 대전에서 하는 일 경기, 이 경기, 오 경기 예매를 진행을 했는데 어우, 막 대기자 수가 최대 십오만 명까지 뚫더라고요.
네. 어우,
그래서 당연히 실패했고요.
네.
한 번 딱 만 번으로 들어갔었는데 아, 어림도 없더라고요.
아,
한 오천 번 이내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왜냐하면 또 대전 구장이 만 칠천 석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네네 어떻게든 뭐 구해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직접 관람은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아, 아쉽다. 네. 음.
네, 뭐 집에서 집에서 응원해야죠.
그 뭐 좋은 거죠, 뭐. 야구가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거고 한화도 인기가 많다는 거니까
네, 네, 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아마 이제 다음 달 방송에서는 이 결과를 <laughs> 가지고 돌아올 텐데 아우 여전히 불안하고요.
네. 네.
<laughs> 어찌됐든 뭐 지금 성적도 충분히 좋은 성적이니까 그래서 유종의 미를 좀 거두기를 기원하는 바입니다.
그렇죠. 아, 기원합니다. 기원합니다.
네네. 방송 이쯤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좀 포스트 시즌 얘기와는 다르게 어, 구월 달에 이제 내년도 신인 드래프트가 진행이 됐었거든요.
네.
이제 그 소식 가지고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매주 화요일마다 스포츠센터 방송 팟빵에서 오디오 컨텐츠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컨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